안녕하세요. 초긍정현주TV의 현주입니다. 오늘은요, 손세정제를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손세정 자주 하시죠? 코로나 때문에 자주. 근데 손세정 자주 하시다 보면 손이 거칠어지기 쉽잖아요. 그래서 피부에 아주 좋은 pH 5.5인 요런 G&H 우리 프로텍트 플러스 요 G&H 핸드솝을 제가 가지고 나왔거든요. 한번 보실래요? 이게요, 피부에 가장 이상적인 제품을 쓰려면 바로 약산성 화장품 제품을 쓰셔야 된다고 하잖아요. 보면요, 피부는 pH 5.5 정도의 약산성일 때 가장 촉촉하고 건강한 상태를 유지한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pH 5.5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자, pH 시약을 넣어보면요, 이렇게 색깔이 pH 5.5, 여기 노란색 나올 때가 가장 이상적인 pH 농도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요게 수돗물이거든요. 수돗물은 알카리성으로 나와요. 요게 pH 시약입니다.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으면 수돗물 색깔이 이렇게 보세요. 자, 약 알카리 색깔로 나오죠. 이렇게 알카리 색깔로 나오는 수돗물이 우리 GH 핸드솝을 넣어보면요. 자, 손을 씻는다고 생각하고 수돗물에 이렇게 손을 씻으면 신기하죠? pH 5.5 색깔로 나왔죠. 그러니까 pH 5.5 되는 이 제품을 써야 되는 이유가 우리가 pH 5.5가 되면 피부에 가장 촉촉한 수분을 보호하고 수분막을 보호하는 상태가 되고요. 그리고 우리 피부 조직이 콜라겐 단백질 조직이잖아요. 근데 이 단백질이 가장 이상적으로 탄탄하게 되는 농도래요. 그리고 또 박테리아 그리고 곰팡이 이런 세균 있죠. 세균으로부터 막아주는 역할을 pH 5.5가 한대요. 그러니 요 손세정제 쓰시고요. 우리 피부에 이상적인 농도 맞춰주시고 또 손 거칠어지는 것도 방지하시고 이상적인 건강한 피부로 여러분 항상 열심히 손 깨끗이 씻고 그렇게 건강하게 삽시다. 감사합니다. 초긍정현주TV의 현주였습니다.